7월 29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출애굽기 7장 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부터 드디어 우리가 잘 아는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설 때는요, 하나님의 재앙은 재앙이 되지 않고요, 주님의 날이 되고 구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아닌 세상의 편에 설 때는요, 하나님의 재앙은 말 그대로 우리에게도 재앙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의 구원의 날임을 기억하며 그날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모세와 아론은요, 바로에게 나왔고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이 바로 앞에 지팡이를 던집니다. 지팡이를 던지니 어떻게 됩니까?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요, 신기한 게 무엇이냐? 11절, 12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읽었던 말씀이죠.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팡이가 뱀이 된다라는 건 믿겨지십니까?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서 못하실 것이 없으니 당연히 그 정도는 껌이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막대기를 뱀으로 하나 바꾸지 못하겠습니까? 당연히 바꾸실 수 있지요. 그렇기에 아론이 던진 지팡이는 뱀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게 무엇이냐면, 이 아론이 던진 막대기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뱀이 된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나 이해하기 참 어려운 것은요, 바로의 술사들도 똑같이 막대기를 던지니 뱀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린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는 초월적인 일들이요, 하나님 외에 사단의 세력과 사단의 능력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종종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나에게 특별한 일이 생기면 곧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생기고 내가 그것을 본다면 믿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정말로 위험하고요. 정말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일들은요, 사탄의 능력을 통해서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특별한 일이라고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 그것을 행했다고 믿는 거 얼마나 위험하고 어리석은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뭐라고 나오느냐? 가짜 선지자들이 기적과 이적을 일으킬 수 있는데 그것을 보고 믿지 말고 그것을 말씀에 비추어 맞는지 맞지 않는지 확인하라고 합니다. 아무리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우리 눈앞에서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것이 말씀에 맞지 않는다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맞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짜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진짜와 가짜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막대기가 뱀으로 바뀌었습니다. 동시에 바로의 술사들도 동일한 일을 행하지 않습니까? 그리하여 바로의 술사들이 던진 막대기도 뱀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지팡이에서 뱀으로 된 것이 그들의 뱀들을 다 삼키어 버렸다라는 것이죠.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명품을 사본 사람들은 아마 알 거예요. 저는 참고로 여러분 명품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지만 명품과 짝퉁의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전에 중고나라 혹은 당근마켓에 에어팟 프로 주의보라는 게 떴어요. 그게 무엇이냐? 중국에서 에어팟 프로를 똑같이 만들어서 그것을 중고나라에서 팔았다라는 것이죠. 얼마에? 에어팟 프로 가격으로. 근데 그것을 보니까 정말 모양뿐만이 아니라 그 깍도 똑같이 만들었고요. 심지어 아이폰에 연결했을 때 아이폰 화면에 뜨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것조차도 똑같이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눈으로 봤을 때는 박스도 모양도 무엇이 진짜인지 모를 정도로 같습니다.
그런데 소리를 들어보면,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주 기능이 무엇입니까? 노이즈 캔슬링 아닙니까? 노이즈 cancelling을 켜보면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세상에는 하나님과 같이 보이는 것, 하나님과 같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세상은요, 이것이 하나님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샬롬이 내 안에 있을 것 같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이 있을 것 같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면 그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지 못하며, 그래서 세상이 주는 쾌락을 맛볼 때 야, 이것이 천국의 맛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붙잡고 행복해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도 아닙니다. 세상이 만든 것 하나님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비슷해 보일 뿐이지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대학이, 취업이, 이 남자가, 저 남자가, 결혼이 하나님이 줄 수 있는 행복, 평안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돈과 물질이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꼭 바로의 술사들이 보여준 뱀과 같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비슷해 보일 뿐이고 유사해 보일 뿐입니다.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뱀에게 다 삼켜버렸던 것처럼 아무 무능력한, 아무런 영향이 없는 그런 유사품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그렇다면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지금 달려가고 있는 곳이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건 맞습니까? 아니면 혹시 하나님과 비슷해 보이는 것을 향해 달려가는 것은 아닙니까? 정말 하나님의 샬롬과 평안을 붙잡으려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비슷해 보이는 평안과 샬롬을 붙잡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입니까? 진리는 하나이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진짜 진리입니다. 내가 붙잡은 것들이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여러분, 그것은 가짜입니다. 붙잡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기를, 그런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말하는 하나님처럼 보이는 것, 하나님과 같다고 말하는 것 붙잡지 말게 하시고 그것에 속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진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샬롬과 평안, 행복과 기쁨을 붙잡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